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갑신일주 남자분의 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을미운을 만나 겁재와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행자나 지인의 도움으로 중개업, 연구 및 교육, 선전문화 사업을 하거나 언어의 기교나 화술과 연구력으로 유혹하며 학문, 교육, 예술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상관은 예의가 없고 실언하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구설, 소송, 명예손상, 손재를 겪거나 욕심으로 좌절하거나 색정으로 관재, 송사, 질병, 단명, 가정 파탄을 겪을 수 있으며 월주 상관은 명예가 추락하며 겁재로 지출이 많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을미운을 만나 겁재와 겁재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나 사업 파산으로 어렵고 정관이 필요하고 추락사에 조심해야 하고 월주 겁재는 만원을 권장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을미운을 만나 겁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정재가 많으면 종업원의 도움으로 사업 번창하고 은행 대출이나 여행자의 대부로 성공하고 겁재가 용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나쁜 일로는 겁재로 현금 손실이나 사기나 강도나 질병으로 손재나 파산하거나 처의 질병으로 지출과 손재로 패가망신하거나 겁재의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성으로 손해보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손재를 당하고 월주 정재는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 부인의 질병, 부인의 사망, 종업원으로 재산 손실, 강도, 간통 사건으로 손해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정미운을 만나 상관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상관 상지이면 재산과 명예가 향상되고 다재다능하고 예술, 기술, 학문을 하면 재능을 발휘하고 나쁜 일로는 실직하거나 소송을 당하거나 질병을 겪거나 빈혈, 고혈압, 저혈압, 졸도, 사망의 위험을 겪거나 욕심이 많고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관골이 튀어나오고 눈썹이 크고 월주 상관은 자기 과신형으로 이별수, 손재수가 있으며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정미운을 만나 상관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혼성 보컬을 만들거나 여성과 연구하고 중계, 설교, 논문 작성을 하거나 교육 문화사업을 하고 후배의 도움으로 계획을 성공하고 화술과 노래와 연구력으로 사람을 유혹하고 예리한 관찰력과 직관력으로 학문, 교육, 예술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나쁜 일로는 상관으로 실직하면 명예가 추락하고 겁재로 지출이 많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움을 겪고 월주 상관은 정관을 극함으로 예의 없고 실언과 무례, 자만으로 구설, 소송, 명예손상, 손재를 겪고 욕심으로 좌절하고 상관이 또 있으면 색정으로 연애문제, 관재, 송사, 질병, 단명, 가정 파탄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정미운을 만나 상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합법적으로 교수, 연구원, 약사, 회계사, 계리사, 언론인, 작가, 평론가, 철학가, 예언가, 음악가가 인기와 신뢰를 추구하고 월주 상관은 복록이 좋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으며 월주 정재는 투기로 이익을 보고 겉으로 허하나 내실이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기미운을 만나 정재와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두뇌, 중개, 저술, 웅변으로 이익을 보고 공무원, 계리사, 회계사, 연구직으로 이익을 보고 처와 장모의 도움을 받고 월주 정재는 투기로 이익을 보고 겉으로 허하나 내실이 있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타인을 도우며 월주 상관은 복록이 효하고 윗사람의 도움을 받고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기미운을 만나 정재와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행자의 대부와 도움으로 또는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 번창하고 은행의 대출로 성공하고 겁재가 희신이면 크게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고집과 횡포나 돌발사고인 겁재로 인하여 아내가 질환을 겪거나 종업원으로 인하여 손실이나 강도, 절도, 사기, 간통사건으로 손재하거나 형벌을 받거나 천재지변이나 사고로 손재하고 월주 정재는 여자친구로 인해 손해보거나 사기, 도난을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기미운을 만나 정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재성이 약하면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부부 화합하고 내조가 원만하고 금전운과 애정운이 좋으며 월주 정재는 윗사람의 은혜로 금전운이 있고 부하운이 있거나 모친을 일찍 사별하거나 부업을 갖거나 나쁜 일로는 재성이 많으면 직장이나 사업에서 재산의 손실이 발생하고 아내의 권한이 세어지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신미운을 만나 정관과 상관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이나 공직에서 좌천, 퇴직, 관재구설, 시비, 질병을 겪거나 딸의 유모나 장모와 불화하거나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과 시비를 겪으며 나쁜 일로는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거나 딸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딸을 증오하고 딸이 법을 위반하고 관형을 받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고생은 많으나 타인을 돕고 말을 함부로 하여 손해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신미운을 만나 정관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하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첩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나쁜 일로는 여자친구의 농간으로 실직을 겪거나 정인이 있으면 화를 피할 수 있고 딸과 불화를 겪거나 후배가 승진이나 직책에서 암투를 하고 건강이 부실하고 월주 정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무정하여 실패하며 정도를 걸으니 힘들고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신미운을 만나 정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명예와 책임을 소중히 하면서 모범학생, 공무원, 회사원이고 시험에 합격하고 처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양처를 만나고 신용이 있고 근면하고 성실하고 중용의 영광이 있으며 월주 정관은 인덕이 있고 금전운이 좋고 사업 및 정치에서 고위직을 성취하나 과신하면 실패하고 성실, 정직, 절약, 정직으로 책임을 완수하고 명예를 소중히 하고 모범을 보이며 부모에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금전의 신용으로 명예나 직책을 얻고 정직한 딸을 낳고 월주 정재는 성품이 고결하고 인덕이 있고 신강하면 명성이 높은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계미운을 만나 정인과 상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강의하거나 설교하거나 연구하거나 신문방송을 하거나 상업용 선전이나 소개를 하거나 웅변을 하거나 음악활동을 하거나 오만불성과 무질서가 억제되어 실언을 하지 않고 법을 어기지 않고 조모의 도움으로 열심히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고 실직이나 질병 중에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직장을 잡고 치료받으며 나쁜 일로는 월주 정인은 직장에서 분쟁이 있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하고 상관은 타인의 충돌을 의미하므로 사업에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 남자분이 계미운을 만나 정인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정인은 타인의 뒤를 봐주다 이익을 보고 일생 편안하고 사원이나 여친의 도움으로 회사를 확장하고 나쁜 일로는 고집이나 과감한 행동을 의미하는 겁재가 재산을 빼앗아가고 모친의 다산으로 재산이나 유산의 문제가 발생하고 투지력과 사업 추진력으로 문제가 발생하여 처의 질병이나 수술이나 돌발사고로 파재하거나 손재하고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을 의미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신일주의 남자분이 계미운을 만나 정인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양심적인 정인과 성실 정직한 정재가 만나 처의 내조로 재물의 경사가 있고 부동산 매매, 담보대출, 금전거래가 성사되고 비견이 정재와 합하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현금을 문서로 교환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 허가에 투자를 하거나 거래하거나 나쁜 일로는 고부 갈등으로 고민이고 정인이 용신이면 정재운의 사망이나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고 손재하거나 실직하거나 불상사를 겪거나 월주 정인은 야망은 크나 도중에 좌절하고 직장인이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처와 모친의 갈등으로 불화하고 월주 정재는 상사에 반항하고 성공 직전에 좌절하거나 이상주의를 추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갑신일주 남자분에게 을미정미 기미신미 계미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